자, 우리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가 여러분들 이렇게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자, 이런 주가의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장이 마감이 되었죠. 자, 지금 리가켐바이오 보시게 되면은 원래 여기서 여러분들 굉장히 좀, 어, 단기간에 나와주는 이런 우상향 추세가 딱 유지가 되고 있었던, 자, 이런 모습이었는데, 자, 지금 정확히 보시다시피 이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이 딱 이탈이 되면서 주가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이런 모습이 나왔다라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여기서 또 추가적인 하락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뭐 괜찮아요, 여러분들. 어차피 리가켐바이오 같은 여러분들 이런 회사는요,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upside가 더 많이 남아있고, 그러면서 모멘텀이 많이 남아있는 회사이다 보니까 오히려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 뭐다? 이거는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좀 받아들이시는 게 더 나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럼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 앞으로의 주가의 움직임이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좋아요 버튼 먼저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요. 자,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리가켐바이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은 저는 리가켐바이오가 여기서 이제 주가가 조금 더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는 우리가 가격 대칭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좀 대입을 해보시면 됩니다. 자, 가격 대칭이라는 거는요, 쉽게 말씀드리면, 자, 주가가 여러분들 내려오고 있었다가 딱 이렇게 지지라인이 하나 있을 때 이 지지라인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주가가 더 하락이, 하락이 나오게 되면은 이 앞에서 나왔었던 주가의 하락만큼이 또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온다라는 걸 우리가 가격 대칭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리가켐바이오는 원래 아까 이렇게 보여드렸던 요 우하향 추세의 하단 부분이 강한 지지라인이었기 때문에 요 지지라인이 여러분들 대략적으로 한 만, 어, 십만 육천오백 원 정도가 됐어요. 자, 그리고 여기 앞에 있었던 고점이 대략적으로 얼마냐라고 했을 때는요, 자, 이제 십일만 뭐냐 이천육백 원이 됐었죠. 자, 그러면 십일만 이천육백 원 빼기 십만 육천오백 원이니까 육천백 원만큼의 주가가 빠졌었던 거고, 자, 그러면 이 십만 육천오백 원에서 육천백 원에 더 빠지게 되면 얼마입니까? 대략적으로 한 십만 사백 원 정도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십만 사백 원 정도에다 여러분들 딱 그냥 선을 하나 그어 보시면은, 자, 십만 사백 원 딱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대략적으로 요 정도 라인이 이 다음에 나와주는 지지 라인이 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제가 봤을 땐 그래서 오늘 약간 좀 아래 꼬리로 이렇게 말아 올리는, 자, 이런 모습이 보여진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뭐 여기서 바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요. 어찌됐든 이제 바닥이 요 정도 구간에서 잡힐 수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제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이 이렇게 다시 한번 주가가 쫙 강하게 올라오면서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려면 진짜 말 그대로 바이오 쪽에 대한 수급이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들어와야 돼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굉장히 좀 좋은 이슈가 나왔던 종목 뭐가 있습니까? 비보존 제약이 있죠. 자, 비보존 제약이라는 회사가 어나프라주, 자, 비마약성 진통제가 이제 요번에 국내 식약처에서 그 뭐냐 그 신약으로 승인을 받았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아마 나왔었는데, 이게 여러분들 문제가 뭐냐면은 바이오 쪽으로 여러분들 수급이 엄청나게 많이 붙어있는 이런 상황이다 라고 했을 때는요, 이 어나프라주라는 모멘텀 하나만으로 여러분들 전 비보존제약이 진짜 두 배, 세 배 그냥 갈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 그냥 시장이 전체적으로 수급 자체가 많이 되게 약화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주가가 쫙 갑작스럽게 강하게 올라가는 이런 개별적인 모습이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요, 사람들이 이 종목이 더 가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도 야, 이거 빨리 팔아야 돼 라는 생각으로 매도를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주가가 올라가는 게 힘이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알테오젠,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진짜 좋은 회사잖아요. 앞으로 이 회사의 여러분들 목표가가 진짜 의미가 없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나중에 나와주는 매출액 영업이익이 진짜 미친듯이 나오게 될 이런 회사인데, 이런 알테오젠조차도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는 그냥 바이오의 수급이 죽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바이오의 수급이 언제부터 살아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아무리 못해도 한 내년 일월 정도부터 여러분들 수급이 살아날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왜? 내년 일월에 여러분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뭡니까? 바이오 컨퍼런스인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열려요. 자, 그리고 올해 초에 여러분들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아마 열리면서 여기에서 나왔던 키워드가 바로 에이디씨. 자, 그리고 비만 치료제였던 걸 생각을 했을 때 이 두 섹터는 여러분들 일 년 내내 주가가 올랐거든요. 그럼 이제 내년에 나와주는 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의 컨퍼런스에서 나와주는 자, 요러한 그 키워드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여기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저는 여기에서 또다시 에이디씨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자, 이제 내년 일월부터는 이제 다시 한번 수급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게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시는 데 있어서 지금 하락 나오는 건 그냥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그러면서 앞으로 주가를 어떤 식으로 좀 끌고 가셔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이끌어 가실 수 있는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어, 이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짚어가면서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의 주가의 흐름을 우리가 좀 분석을 해봐야 되겠죠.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좀 그나마 지수가 자, 역헤드앤숄더가 만들어지면서 좀 바닥을 형성을 하려고 하는 듯한 이런 모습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시장에 드디어 이제 바닥을 딱 잡아놓고 계속해서 추세를 돌리면서 올라오려고 하는 자, 이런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렇게 바닥을 잡고 올라오려고 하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딱 추세를 돌리고 있는 이런 과정에 있는 거니까 당연히 바닥권에서 올라오려고 하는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셔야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근데 이게 사실상 바닥권에서 올라오려고 하는 이런 종목들을 찾아낸다라는 게 쉽지만은 않아요. 굉장히 많은 수백 개 이상의 차트를 매일마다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되는데, 뭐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하루 종일 회사에서 이제 일하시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찾아내기가 상당히 어렵죠. 근데 뭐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고 맨날 이렇게 종목들 차트 돌려보고 이러면서 저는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 텔레그램 방에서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거는 제가 실제로 지금 운영 중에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보시면 이제 십이월 십팔일 제가 오늘 날짜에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제가 이제 중간중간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다 승인을 해드리고 있는데, 자, 보시면 제가 뭐 매일마다 주요 이슈들 짚어드리고 그러면서 이제 주요 종목들을 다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죠. 자, 오늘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었냐면은, 자, 아침 일찍, 자, 십이월 십팔일 여러분들 날짜 보이실 거고요. 알티캐스트라는 종목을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에 자, 이렇게 시초가 매수로 여러분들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요 종목 오늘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한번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 초반에 사 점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늘 또 하루 만에 수익을 얻어 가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자, 이런 세력들의 수급이 미리미리 들어오면서 바닥에서 추세를 돌리는 종목들을 매수하시면은 단기간에 정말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사실 이런 종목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는 바로바로 찾아가면서 매매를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자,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께서 이런 종목들을 꾸준하게 또 공유를 받아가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여러분들 중에서도 내가 이 텔레그램방에 좀 빨리 들어와서 나도 정말 꾸준하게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앞으로 좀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요, 바로 이렇게 저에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딱 뜨고요. 자, 이런 창에 떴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꾸준하게 매수하시고, 자, 그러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면은, 자, 이렇게 여러분들 당연히 링크를 클릭해서 들어오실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제 텔레그램방에 이런 식으로 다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했는지 나와요. 자, 보시면 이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까 또 네 시 일 분쯤에 여대현님이라는 분이 또 이렇게 입장 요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그룹에 추가 버튼을 지금 딱 눌러보면은 당연히 어떻게 된다? 자, 여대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으면 다 이렇게 뜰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입장을 순차적으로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께서 이 링크를 받아가셔서 그냥 들어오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어, 여기 번호 공일공 육사사팔 칠오사육, 자, 번호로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에게 텔레그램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순차적으로 공유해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 확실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매일마다 좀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리가켐바이오로 돌아왔어요. 아까 여러분들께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자, 리가켐바이오는 지금 여기서 주가가 하락에 나오는 거 뭐 괜찮아요. 당연한 거고, 지금 리가켐바이오가 오히려 여기서 주가가 하락에 나오는 거는 여기에서 이제 외바닥이 한번 형성이 되면서 다시 한번 쌍바닥을 만들기 위한, 자, 그러면서 더욱더 바닥을 좀 탄탄하게 만들기 위한 그런 하나의 좀 사전 작업이다 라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내년 일월이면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이제 열리게 되는데, 여기서 또 이제 우리가 추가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뭡니까? 자, 이제 트럼프가 지명을 했던 라마스와미 그리고 이제 마티 마카리 교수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이제 내년부터 여러분들 목소리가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왜? 내년부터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시작이 되니까. 자, 근데 이 사람들은요, 여러분들 모두 다 누구다 에프디에이를요 비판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에프디에이의 임상실험이라든지 아니면 에프디에이 규제 이런 것들이 좀 완화가 돼야 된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고, 자, 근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목소리가 높아질 수 있는 시점이 바로 내년부터 이제 시작이 될 건데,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의 목소리가 높아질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 뭘 뜻할까요? 당연히 앞으로 에프디에이 규제나 이런 것들이 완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것들이 이제 확실하게 인식이 되면서 여러 글로벌 빅파마들이 여러분들 에프디에이의 문턱을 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노력을 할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면역항암제 관련해서 사실상 이 에이디씨 기술과 이제 꼭 병용을 해야지만 완치율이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높아지는 이러한 지금 어, 시장 환경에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지금 에이디씨 쪽에 대한 수요는 그럼 그만큼 더 많아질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게 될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리가켐바이오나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회사들은요, 지금 여러분들 계속해서 이렇게 시장이 급격하게 커져가는 요 에이디씨 시장에 엄청나게 어, 많이 발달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프디에이 규제 등이 이제 완화가 된다라는 이런 모멘텀까지 있기 때문에 다른 회사와의 여러분들 뭐 협업이라든지 아니면 기술 이전이라든지 자, 이런 것들에 대한 모멘텀이 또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는 거다라고까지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이 지금 여기서 바닥을 잡고 있을 때는 오히려 그래, 다중바닥 나와라, 내가 여기서 저점 잡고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지금의 매매를 진행해 보셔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을 내가 어디를 저점으로 잡아놓고 좀 매수를 해봐야 되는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고, 자, 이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에 대해서 이런 분석 자료 제가 하나 그래서 좀 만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오늘 날짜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자, 제가 만들어 놓은 이 리가켐바이오의 분석 자료는 여러분들 어떤 내용들이 적혀져 있냐면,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리가켐바이오 이 다음에 저점을 그러면 얼마 정도로 잡아놓고 이제 어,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그리고 뭐 이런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리가켐바이오의 목표가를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놓은 게 바로 요 분석 자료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리가켐바이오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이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항상 이렇게 링크를 달아 놓습니다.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되고요. 자, 이런 창이 떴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리가켐이라고 딱 세 글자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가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리가켐바이오의 분석 자료 꼭 좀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리가켐바이오에 대한 분석 자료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커지면서 이렇게 난이도가 되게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쵸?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 시장 난이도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시장을 좀 헤쳐나가셔야 되는 건지 제가 정말 중요한 거 하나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게 바로 이 대상승 종목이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시장에 이렇게 하나의 테마가 막 돌아다니면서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줄 때, 자, 그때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최근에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도 여러분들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그 이유가 뭡니까? 자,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거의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시작이 될 거다 라는 이런 기대감이 불러 일으켜지기 때문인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서 대장주를 제대로 잡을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코스닥에서 한 종목 찾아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건축 설계 기술력에서는 거의 뭐 기술력을 탑급의 기술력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지금 얼마 전에 큰 손들이 이렇게 물량을 매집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우리가 대장주를 잡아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과거에 전해액 관련주들이 모두 다 막 주가가 올라갈 때 어땠습니까? 자, 엔켐이라는 종목은 혼자 바닥에서 이 고점까지 일곱 배나 올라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거를 작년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자, 엔켐이라는 종목 십이월 팔일에 이거 여러분들 한번 매수해보셔라 라고 이렇게 다 공유를 드린 적이 있었죠. 자, 그리고 저에게 엔켐 받아가신 분들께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요런 식의 단기간에 다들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대장주를 잡아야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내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코스닥에서 찾아온 종목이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느냐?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매출액이 매년마다 증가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이 시작되면 매출액 당연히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에 큰 손들의 매집 물량이 이렇게 강하게 들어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바닥권에서 우리가 물량을 모아간다? 자, 이런 거는 조만간에 정말 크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이 종목 빨리 좀 이렇게 어, 공유를 받아가서 나도 확실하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이렇게 하단 부분 설명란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달아놓습니다. 자, 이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게 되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하나 뜰 거고요. 자, 이 창이 떴을 때 저에게 대상승, 자, 대상승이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대상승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요번에 확실하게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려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제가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